안녕하세요. 꽃이 좋아 story입니다. 지금은 오후 두 시 봄이 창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봄 햇살에 제라늄 꽃들이 피어나고 있어요. 튤립꽃과 닮은 미시즈 찰스예요. 도브 포인트는 꽃 인심이 좋아요. 걸이대에 대롱대롱 매달려 햇빛 담고 있는 제라늄도 예뻐 보입니다. 펠렌게티 오렌지는요, 진한 다홍색으로 색이 곱게 폈습니다. 그 사이에 보이는 핑크 뉴포트예요. 그리고 아랑우는 첫 꽃인데도 예쁘게 피고 있답니다. 작년에 가장 예뻤던 미즈하루 오팔이에요. 페퍼민트 트위스트는요, 변이가 와서 이렇게 폈어요. 데니스는 알사탕 다섯 개인데도요, 풍성해 보이네요. 얼마 전에 분갈이한 제라늄인데 햇빛 보약을 주려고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더 이상 거실 창가에 둘 자리가 없지만 창틀에 두려고 하는데요. 다이소 바구니에 십이 호분 세 개씩 담아주려고요. 얇은 바구니라서 비좁은 곳에 두어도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창문 사이 공간에 나란히 놓을 건데요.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햇살이 보약이라서 그냥 두기엔 너무 아깝더라고요. 아무래도 식물등보단 자연빛이 더 좋겠지요. 이월 십일일 날 지피 삽목했던 흑진주예요. 작년에 흑진주 꽃이 엄청 예쁘게 폈었거든요. 키웠던 흑진주는 관리를 못해서 죽었고요. 엄마네 있던 흑진주로 삽목을 했습니다. 뿌리가 많이 나와서 옮겨 심어줄 거예요. 이제 정식해주면요, 쑥쑥 잘 클 거예요.
햇빛을 좋아하니까 땡볕에 두려고 합니다. 사월에는 옥상에 두고 키우려고요. 작년보다 더 예쁘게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옥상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꽃씨앗도 파종을 했는데요. 흑진주와 같은 날 씨를 뿌렸는데 오 일이 지나니까 싹들이 나왔어요. 단밍이네 어린 정원님께서 보내주신 씨앗도 있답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한 씨앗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모았던 씨앗도 있답니다. 여러 씨앗 중 일부분만 심어 보았는데 너무 잘 크네요. 매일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면 더 잘 큰답니다. 한 곳에 너무 많이 심었죠. 조금 더 키워서 따로따로 옮겨 심어줄 거예요. 지금은 자리가 좁으니까 이렇게 두고 키우려고요. 식물들 아래 흑진주란 두었습니다. 이제 따뜻한 봄 삼월입니다. 좋아하는 꽃들로 어떻게 꾸밀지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그런 계절이죠. 거실에는 제라늄을 키우고요. 옥상에서도 여러 가지 꽃을 키우는 상상을 해보면서 봄 가드닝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